앞머리부터 정수리까지 탈모가 많이 진행되었다면 가발을 쓰셔야 하겠죠? 하지만 가발이 너무 싫으시다면 내피 없는 머리에 짜는 가발 어떠세요? 실제로 증모술 시술을 하는 모습을 보시고는 고객님들이 이거 완전 머리에 가발을 짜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더운 여름 가발이 더 더운 이유는 가발의 소재가 내피가 아무리 얇아도 모발을 심는 소재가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블랭크유 헤어핏 익스텐션은 내피 없이 짧아진 모발에 모발을 엮어내기 때문에 정수리 주변을 조금만 길러준다면 아주 가볍게 스타일링 가능하고 가발이랑 비교가 불가하죠. 우선 블랭크유 헤어핏 증모술은 고객님 모발 소량의 백사십사 수의 모다발을 스킬로 엮어서 숱이 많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붙임머리 기술입니다. 모발이 아주 얇아져 있어도 아주 짧아도 백사십사 수의 작은 모다발이기에 잘만 관리를 해주신다면 두피에 데미지 없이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는 진짜 괜찮은 시술 방법입니다. 오늘은 십칠 년부터 구 년간 증모술을 받고 계시는 삼십 대 고객님입니다. 십 년 전에 이식 수술을 하셔서 앞머리 헤어라인에 모발이 분포는 되어 있지만 매우 밀도가 떨어지는 형태이시고 전형적인 남성형 탈모의 형태입니다. 모발의 이식머리는 앞머리를 예쁘게 증모하는데 아주 큰 요소입니다. 모발 이식 경험이 있는 분들 중에 숱이 없어 여전히 고민이시라면 무조건 증모술 강추합니다. 하지만 정수리는 조금 다른 부분인데요. 정수리를 커버하는 다양한 기법이 있지만 고객님에게는 가마 옮김을 선택하였습니다. 헤어 시술에 있어서는 고객님의 니즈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고객님은 평소 때 모자를 살짝 걸쳐 쓰는 거를 좋아하시고 땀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최대한 고객님의 모발을 살려드렸고, 정수리 탈모는 가마를 숱이 있는 왼쪽으로 이동해서 살짝 옮길 수 있게 이동을 해드렸습니다. 탈모가 없더라도 가마 주변은 볼륨이 꺼지고 숱이 적어 보일 수 있는데요. 정수리 탈모가 진행된다면 가마의 위치가 진짜 중요한데요. 블랭크유의 주특기 가마 옮겨버리기. 숱이 조금 있는 구간을 정하고 고객님이 불편해하지 않는 가르마를 확인한 후에 리프팅 펌으로 가마를 이동합니다. 블랭크유는 증모만 하는 샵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을 위한 시술을 함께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정수리까지 숱이 적으셔서 모량은 만모로 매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만모로 진행 시에 앞머리에서 윗머리까지는 대략 팔천 모 정도로 시술을 해주고요. 뒤쪽에 정수리 구간은 이천 모로 분포를 시킵니다.
가보셨어요? 저희 거기로 이사 갔잖아요.
앞에, 앞에만 보냈어.
음,
거기 막 스타벅스 안 나와요.
완전, 완전 좋아요. 완전 달라졌어요.
그죠.
고객님이 우리 손님인데 알고 보니 제 후배였어요.
네.
어, 대박.
네, 중학교. 음.
어, 역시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
아, 그건 좀, 그건 음.
<laughs> 되게 불편해 하시는데?
아, 너무, 어, 어, 너무 억지.
<laughs> 어거지였어? <laughs> 가끔 동네 얘기도 하고.
음.
음.
옛날에 진짜 너무 안 좋았어. 음, 동네가.
제가 되게 시골 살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되게 제 학교 다닌 데도 되게 시골이고, 네.
맞아요.
옛날엔 진짜 싫었어요.
저도 싫었어요.
근데 거기를 아직도 살고 있을 줄은.
너무 좋아졌어요.
그쵸.
네.
오히려 적당히 누릴 거 누리고 조용하고 해서, 네, 좋아요.
그렇죠.
제가 만약에 좀 사라지거든 소미님한테 한번 증모, 증모술도 해보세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손가락이 이제 여기가 안 펴져요.
네, 네. 아, 진짜?
어, 증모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laughs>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약간의 휴식이 필요하다면, 네, 좀 더 길게 하려면 소민이가 너무 잘하고 저랑 스타일을 잘 맞춰놔서 제가 만약에 없으면, 네.
네, 네. 아, 네, 네.
블랭크유 모다발은 자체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고요. 적당한 퍼짐성과 꼭 필요한 모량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고객님의 모질에 잘 맞는 모발을 선택하여 사용하도록 다양한 모질의 모다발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수리에 탈모 진행이 많이 되어서 진짜 염모인데요. 이런 곳에 붙이는 것은 정말 어렵거든요. 대부분의 증모술 샵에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할 거예요. 하지만 블랭크유 본점에서는 이걸 다 합니다. 고객님이 원하면 하는 거죠. 이렇게 얇은 곳에 붙이면 다 빠지는 거 아니냐고요? 고객님은 구 년간 매듭에 빠짐없이 고객님 모발도 잘 유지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어, 지금은 뭐 하는 거예요?
고정제요. 음, 매듭 고정제.
음,
네, 저희가 특허가 여러 개 있는데 어, 메다, 그 모다발의 특허도 있는데 이 고정제의 특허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영상에 아예 고정제는 안 담았어요.
오, 대박. 아, 특허 내시느라 엄청 힘드셨겠어요. 음.
그냥 뭐 시술을 하다가 계속 생기는 아이디어니까 어, 뭐 돈이 좀 들어가고.
음, 시간도 또 엄청,
예, 예전에는 특허를 내야지라고 생각을 전혀 안 했었는데 주변에서 그래도 기술이면 내놓는 게 낫지 않냐 하도 그래서 내기 시작했는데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음, 네,
<laughs> 기술이 계속 바뀌니까.
맞아요.
음. 예전에는 특허 내고 이러는 게 막 되게 막 대단한 사람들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꼭 그렇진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혹시 매듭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 한 달간 드리는 무료 에이에스 기간을 이용하시면 비용 부담 없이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고객님은 삼 년 전에도 가볍게 사진 촬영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요. 겨울이라서 내리는 머리 스타일을 연출해드렸고, 이번에는 더워도 너무 더운 여름이라 앞머리를 살짝 올리실 수 있도록 연출해보았습니다. 블랭크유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의 가장 큰 이유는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 있어서인데요. 아무래도 한 땀 한 땀 연결하여 모량을 늘리기에 모발의 움직임이나 스타일의 유지력이 좋고, 그리고 모든 디자이너가 증모 시술자가 아닌 헤어 디자이너이기에 가능합니다. 블랭크유는 고객님들의 헤어 자신감을 위해서 다양한 탈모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상담을 통해 고객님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고객님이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이 저희의 보람입니다. 또한 고객의 불편함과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한 달은 매듭 위치 변경이나 떨어지는 것에 대한 에이에스 부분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블랭크유에서 더운 여름 헤어스타일 고민을 날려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